뭐라고요? 엔씨소프트 주식은 55만원 밑으로는 절대 안 떨어지니까 오를 일만 남았고 개소리 집어치우라고요? 리니지w 개꿀잼이니까 계속 할 거라고요? 넥슨의 회장인 김정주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중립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간만에 리니지W와 엔씨소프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리니지W가 출시 2달이 지났죠. 리니지W의 출시가 엔씨소프트에게 있어서 성공적인 출시였는가 아니면 실패인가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국내 성적은 기사를 통해 알려진 출시 초기 11월 매출은 2천억 원으로 굉장히 성공적인 스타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12월 매출 동안 1,000억 원 이상으로 보고 있죠. 대만에서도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리니지W에서 W가 의미하는 바가 월드인 만큼 글로벌 흥행을 이끌었느냐는 의문입니다. 세계 3대 게임 시장이 있죠. 바로 미국, 중국, 그리고 일본입니다. 리니지W는 현재 일본에서 서비스하고 있고 미국과 중국 서비스는 준비 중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일본의 경우에는 iOS 점유율이 65% 정도가 되고 안드로이드 점유율이 약 35% 정도입니다. 그리고 iOS 점유율은 해마다 더 높아져 가고 있는 추세고요. 일본에서의 모바일 게임 흥행의 성적표는 iOS 매출 순위로 결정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글로벌 앱 분석 업체인 앱애니에 따르면 리니지W의 iOS 매출 순위는 12월 13일부터 16일까지 4일 동안 85위에서부터 시작해서 27위에 멈췄고 현재 다시 떨어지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일본에서 27위면 엄청난 흥행을 한 거 아니냐? 김중립 억까하지 마라! 라고 엔씨 주식 80층, 90층 펜트하우스에 물려있는 분들이 저에게 항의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랑사가 쿠키런 킹덤의 경우 일본 출시 초기에 iOS 매출 순위 1, 2위를 다퉜으니까요. 과연 그 두 게임이 리니지W보다 일본 마케팅 비용을 더 썼을까요? 덜 썼을까요? 애초에 엔씨소프트와 투자자들은 리니지W의 일본 iOS 순위 27위라는 성적표를 보고 성공적이라고 생각할까요? 저는 아니라고 봐요. 그렇다면 미국 유럽권 진출은? 미국 유럽권을 보통 서구권이라고 하죠. 이 서구권의 경우에는 RPG 게임 장르 자체가 약세입니다. RPG 장르 자체가 약세인 서구권에서 RPG의 거지 같은 점만 싹 다 모아놓은 리니지W의 흥행이라 굉장히 강한 의문부호가 붙습니다. 그렇다면 중국 시장은? 중국 시장을 제가 이야기하면 PC 리니지가 중국에서 한때 흥행했던 건 모르냐? 리니지w 중국 진출하면 대박난다!
라고 하실 수 있는데, PC 리니지가 중국으로 진출했을 시절과 현재 중국 시장은 온도가 굉장히 다르죠. 현재 리니지W의 BM 설계로는 출시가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이죠. 왜? 지금 중국에서 리니지W처럼 BM 설계했다가는 출시가 문제가 아니라 어디 뒷산에 끌려가서 공안에게 두드러 맞는 것부터 걱정해야 할 분위기니까요. 엔씨소프트가 BM을 중국식으로 다 뜯어고치고 실시간 확률 프로그램을 제공하면서까지 중국에 갈 이유가 없잖아요. 애초에 천장 없는 확률 BM 아니면 매출이 안 나오는 게임인데, 게임 내부적인 상황을 볼까요? 출시 두 달도 안 돼서 무기 뽑기, 방어구 뽑기, 스킬 뽑기 다 나왔죠. 이 속도면 이번 달 안으로 온갖 캐시템은 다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온갖 캐시템 나오고 BM 다 출시되면 매출 오르고 좋지 않냐 라고 할 수 있는데, 지난 블소2 출시 때와 지금 리니지W도 마찬가지로 유저들의 민심이 전혀 달래지지 않았어요. 즉 내부적으로 고객 관리가 안 되고 있다는 뜻이죠. 내부 고객이 관리가 안 된다는 건 외부로부터 신규 고객이 유입될 가능성도 매우 적다는 것이죠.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요, 엔씨소프트의 경영진은 단 한 번도 그들의 고객에게 얼굴을 비추며 고개 숙여 사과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 리스크를 이미 엔씨도 잘 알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해외로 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엔씨소프트의 김택진 대표가 사내에 메일을 돌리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성공 공식을 완전히 재검토하고 바꾸겠다고 한 거 기억하시나요? 리니지W 하시는 분들에게 물을게요. 현재 리니지W의 운영이 기존의 성공 공식과 똑같습니까? 다릅니까? 똑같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또 언급해야 할 게 IP 역량 강화 부분입니다. 리니지 IP 국내 한정 강력하죠. 최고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IP를 강화하기 위해 하겠다고 하는 것이 다른 유수의 IP와 콜라보하여 본인들의 리니지 IP를 강화하겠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엔씨의 IP 강화 전략은 매우 낡았어요. 다른 게임사들이 4년, 5년 전에 하던 전략이죠. 요즘 게임사들이 본인들 게임의 IP 강화 및 회사 역량 강화를 위해 투자하고 있는 부분은 미디어 산업입니다. 현재 스마일게이트는 이미 본인들의 게임인 크로스파이어를 중국에서 드라마화시켜 성공시켰고, 분노의 질주 시리즈를 제작한 영화 제작사 오리지널 필름과 소니 픽처스 엔터테인먼트가 크로스파이어 영화를 제작하기로 결정하며 헐리우드 진출을 목표로 IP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크래프톤은 본인들의 펍지 유니버스 IP 강화를 위해 마동석을 주연으로 그라운드 제로라는 단편 영화를 제작했죠. 넥슨은 디즈니의 캡틴 아메리카와 어벤져스 시리즈를 연출하고 제작한 AGBO에 6천억을 투자했습니다. AGBO는 넷플릭스, NBC, 아마존 프라임, 디즈니 플러스, 애플 TV 등의 콘텐츠를 제공하는 회사 중 하나죠. 넷마블? 넷마블은 애초에 CJ ENM이라는 거대한 콘텐츠 그룹을 형제로 삼고 있는 회사입니다.
리니지 M이 2020년에 매출이 8,200억 정도 되거든요. 근데 넷마블은 21년 투자 수익만 8천억이 넘어요. 4분기 실적 나올 때 재무제표 까보면 1조가 분명히 넘을 겁니다. 게임 매출은 포함도 안 시킨 거예요. 카카오게임즈? 말해 뭐합니까? 걔네는 그냥 카카오TV를 보유하고 있고 엔터기획사 다수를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다른 게임사들이 미디어 산업으로 IP를 강화하고 나서는데 엔씨소프트는 타 게임사들이 4년, 5년 전에 하던 IP 강화 전략을 2022년 들어서 한다? 글쎄요. 김중립, 네가 아무리 엔씨 욕을 해도 리니지W 매출은 3천억이 넘었다! 엔씨 주식은 오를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이것 좀 한번 설명해 주세요. 리니지W가 출시된 것은 11월 4일입니다. 11월 3일 엔씨소프트의 주가는 65만 7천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지난 금요일 1월 6일에 종가는 60만 6천원이고요. 신규 게임이 출시가 됐고 매출이 천문학적으로 나오는데 주식이 왜 떨어질까 생각해 보셨어요? 리니지w 매출이 천문학적으로 나오는데 기관이랑 외국인은 왜 엔씨 주식을 팔고 있는지 생각해 보셨냐고요. 뭐라고요? 엔씨소프트 주식은 55만원 밑으로는 절대 안 떨어지니까 오를 일만 남았고 개소리 집어치우라고요? 리니지w 개꿀잼이니까 계속 할 거라고요? 넥슨의 회장인 김정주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디즈니의 제일 부러운 건 디즈니는 아이들을 쥐어짜지 않는다는 것이다. 기꺼이 즐거운 마음으로 디즈니에게 돈을 지불한다. 넥슨은 아직 멀었다. 누군가는 넥슨을 죽도록 미워한다. 디즈니 100분의 1이라도 따라가고 싶다. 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넥슨 게임 하시는 분들은 넥슨이나 엔씨나 똑같다고 할 수 있지만 최근에 넥슨이 개발하는 게임들과 게임 운영을 보면 최소한 변화하려는 몸부림을 치고 있다는 것은 분명히 눈으로 보입니다. 근데 엔씨소프트는 어떻죠? 지금까지 김중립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